당신은 놀라운 힘과 용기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세상을 향해 자신의 능력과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은 당신의 마음에 힘과 용기를 부여하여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이 글에서는 당신이 어떻게 자신을 믿고 용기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먼저 당신은 과거의 경험과 성과들을 돌아보세요. 당신은 이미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그 경험들은 당신이 얼마나 강하고 끈기 있는 사람인지를 보여줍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항력을 발휘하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이 과거의 성공들은 당신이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당신의 강점과 장점에 집중해 보세요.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독특한 장점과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분야에서 뛰어나다고 생각하거나 흥미를 갖고 있는 것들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것들을 자신의 성공을 위해 활용해 보세요. 자신의 장점에 집중하고 이를 통해 자신을 믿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자기암시의 힘을 활용하세요. 자기암시는 당신의 내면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심어줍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단순한 문구가 당신의 마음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주 반복하며 자기암시를 사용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거울 앞에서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말해보세요. 어려운 순간에도 나는 강하다 라고 자기암시를 하며 자신의 힘과 용기를 되새겨보세요. 이렇게 자기암시를 통해 당신의 내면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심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주변 환경은 당신의 생각과 자기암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주변에 긍정적이고 격려해주는 사람들과 교류하며 자신의 목표와 꿈을 이야기해보세요. 그들의 지원과 응원은 당신의 자신감과 용기를 더욱 키워줄 것입니다. 반면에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사람들에게는 거리를 두세요. 그들의 영향을 피해 당신의 긍정적인 생각과 자기암시를 유지하세요. 또한 자기암시와 함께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세요. 목표는 당신의 노력과 행동을 이끌어낼 동력이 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세요. 작은 단계로 목표를 세분화하고 천천히 진전해 나가세요. 목표 달성의 각 단계에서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을 격려해주세요. 자기암시를 통해 당신의 목표에 대한 자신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실패에 대해 두려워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도전해보세요. 실패는 성공으로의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실패를 받아들이고 다시 일어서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자기 암시와 함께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세요. 당신은 훌륭한 사람이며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자신을 응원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자기 암시를 통해 자신을 긍정적으로 강화하세요. 자신을 받아들이고 자신에게 믿음을 가지세요. 나는 할 수 있다는 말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내면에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성공을 축하하고 긍정적으로 돌아봐 주세요. 당신은 놀라운 일을 이루어냅니다. 작은 성공이나 큰 성취 모두를 축하하고 기뻐해 주세요. 자기 암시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자기 암시를 통해 자신을 격려하세요. 이제부터는 자신의 힘과 용기를 발휘하여 꿈과 목표를 달성해 나가세요. 성공은 당신의 손끝에 있습니다. 화이팅!